안녕하세요. 오늘은 Chao long을 먹으러 갔다 왔습니다. 이 집이 꽤 유명한 집이더라고요. 자, Chao long이 나왔습니다. 맛있게 생겼습니다. 간하고 내장 순대도 나왔습니다. 야채, 그리고 이건 생강. 자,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고소하고 맛있네요. 야채도 듬뿍 넣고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간하고 순대, 내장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간입니다. 돼지 껍데기, 순대, 내장이네요. 오돌뼈, 야채로 입가심하고 잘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고맙습니다.